이 영상이 오늘 당신의 삶을 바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평생 세금 내고 나라 위해 애쓰며 살아오셨는데 정작 받을 수 있는 국가복지 혜택의 절반도 못 받고 계실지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라에서 해주는 거 딱 건강보험 빼고는 없어요. 연금도 없고 나 같은 사람은 해당이 안 된다네요. 제가 건강과 복지를 함께 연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이미 마련되어 있는 혜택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병원도, 동사무소도, 심지어 가족들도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놓치고 있을 수 있는 국가복지 혜택들을 건강 연구자의 시선으로 삶을 회복하는 도구라는 관점에서 차근차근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더 받는 기술이 아닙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경제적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혈압이 낮아지고 수면이 좋아지고 우울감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국가복지 혜택은 결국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은 모두 사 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왜 우리 세대가 복지에서 소외되고 있는가? 이 부에서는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판단하는 아주 쉬운 기준. 삼 부에서는 실제로 신청하는 세 가지 황금 루트. 사 부에서는 당장 오늘 해야 할 구체적인 한 가지 행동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하시게 될 겁니다. 아, 나도 오늘부터 하나씩 찾아서 받을 수 있겠다. 일 부. 왜 우리 세대는 복지에서 늘 한 발짝 비켜서 있었을까? 먼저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복지 혜택을 놓치고 계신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건강과 복지를 함께 살펴본 여러 연구에 따르면 복지 혜택을 가장 많이 놓치는 분들은 소득이 아주 높은 분들이 아니라 딱 기준에서 조금 애매한 분들, 그리고 정보에 접근하기 힘든 분들이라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죠. 나는 남들보다 어렵다고 말할 처지도 아니고 그렇다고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늘 애매해. 바로 이 애매함 때문에 신청을 아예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평생 나라에 피해주지 말자라는 교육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괜히 신청했다가 민폐되는 것 아니야. 진짜 힘든 사람들 몫을 내가 뺏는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 연구에 따르면 준비된 복지 예산이 다 쓰이지 못하고 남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즉, 정말 필요한 분들이 신청만 안 해서 그 예산이 제대로 쓰이지 못한 채 사라져버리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지는 동량이 아니라 당신이 이미 낸 세금의 회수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가가치세, 소득세, 각종 세금과 공과금, 국민연금 보험료, 건강보험료, 수십 년 동안 나라에 맡겨두신 그 몫을 이제서야 조금씩 돌려받는 과정일 뿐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복지제도가 너무 복잡하다는 점입니다. 이름도 어렵고 조건도 복잡하고 서류도 많습니다. 기초 뭐라고요? 장기 뭐라고요? 이렇게 이름부터 버거우니 듣는 순간 귀를 닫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건강연구자의 시선으로 복지제도를 아주 단순하게 여러분의 삶에 직접 연결되는 세 가지 기준으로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소득, 나이, 건강 이 세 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부. 나도 해당될까? 아주 쉽게 보는 세 줄 기준. 이 부에서는 나는 뭐가 해당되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지제도는 정말 많지만 대부분 이 세 가지 기준 안에서 결정됩니다. 소득, 나이, 건강 상태. 첫째, 소득 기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소득이 낮을수록 만성질환 위험이 높아지고 병원에 늦게 가는 경향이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일정 소득 이하의 분들에게 현금 지원, 의료비 지원, 주거비 지원 같은 장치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나는 소득이 없으니까 해당 없다가 아니라 소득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여러 가지가 가능하다는 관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들을 떠올려 보세요. 혼자 사시는데 국민연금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으신 분, 가게를 정리하고 지금은 사실상 소득이 없으신 분, 배우자와 함께 사는데 둘 다 큰 소득이 없는 분. 이런 분들은 기초생활 관련 지원, 기초연금, 각종 감면 혜택, 여러 가지를 동시에 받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득이 애매하게 있는 분들도 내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기준과 비교해보면 받을 수 있는 것이 있을지 꼭 한 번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나이 기준입니다. 우리나라 복지제도는 특히 노년층을 위해 나이를 기준으로 한 복지가 매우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만 육십오 세 전후를 기준으로 기초연금, 각종 감면제도, 장기 요양제도 등이 열립니다. 즉, 여러분이 만 육십오 세를 넘으셨다면 이미 국가에서 특별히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 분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곧 나라에서 해주는 게 없다가 아니라 이미 여러 가지를 준비해 두었는데 내가 아직 문을 두드리지 않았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셋째, 건강 상태 기준입니다.
의학계에서는 나이가 같은 어르신이라도 건강 상태와 일상생활 가능 수준에 따라 필요한 지원의 양과 종류가 달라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혼자 걷기가 어렵거나 목욕이나 옷 갈아입기가 힘드신 분들, 치매 등으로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장기 요양제도, 돌봄 서비스, 방문 요양, 주간 보호센터 같은 여러 가지 돌봄 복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아직 남한테 민폐 끼칠 정도는 아니야 라며 끝까지 버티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크게 건강을 해치고 가족에게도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시기에 돌봄 서비스를 이용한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어르신들보다 거동 악화 속도가 더 느리고 가정에서 지내는 기간도 더 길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소득이 낮으신 분, 나이가 일정 기준 이상이신 분, 건강 때문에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생기신 분, 이 세 가지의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이미 국가복지의 문 앞에 서 계신 겁니다. 나는 자격이 안 될 거야 라고 단정하지 마시고 나는 이 세 줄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셨으면 합니다. 삼 부. 실제로 혜택을 받는 세 가지 황금 루트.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어디부터 가야 하느냐 하는 질문이지요. 수많은 사례를 살펴보면 복지 혜택을 제대로 챙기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 세 가지 루트를 잘 활용하셨습니다. 동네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창구, 그리고 온라인 도움 창구입니다. 첫째 루트, 동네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예전에는 동사무소라고 부르던 곳이지요. 이곳에는 복지 전담 공무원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나 같은 사람도 해당이 되나요? 라고 물어보려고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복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담당자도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해 보세요. 첫째, 나이. 나는 만 몇 세이고 혼자 산다 혹은 배우자와 산다. 물론 숫자는 주민등록증을 보여주셔도 됩니다. 둘째, 현재 소득 상황. 지금은 일하지 않고 국민연금도 거의 없다. 혹은 가게를 그만두고 지금은 수입이 거의 없다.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체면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입니다. 셋째, 건강 상태. 무릎이 아파서 오래 걷기 어렵다. 혼자 목욕하기가 점점 힘들어진다. 치매 초기라서 가족 도움이 필요하다. 이 세 가지를 간단히 말씀하시고 이런 상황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복지 혜택이 무엇인지 알려달라. 이렇게 요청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상담을 받으신 분들 중에는 본인도 몰랐던 기초연금, 주거지원, 의료비 지원, 심지어 관리비 감면 혜택까지 여러 가지를 동시에 찾아내신 사례들이 있습니다.
둘째 루트, 국민연금공단과 건강보험공단 창구입니다. 복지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현금 지원을 떠올리지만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의료비 부담이 줄어드는 것이 노년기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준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 건강보험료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해당 공단 지사를 직접 찾아가거나 전화로 상담을 요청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물어보셔야 할 것은 내가 현재 받을 수 있는 각종 감면과 지원 제도가 무엇이 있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 수준과 나이에 따라 건강보험료 경감, 장기 요양 등급 신청 가능 여부, 본인 부담금 경감 제도, 만성질환관리 프로그램 참여 등 여러 가지 실질적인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루트, 온라인과 전화도움 창구입니다. 물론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인터넷을 잘 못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부분은 혼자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족, 자녀, 손주, 지인, 복지사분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셔도 됩니다. 국가에서는 각종 복지 정보를 모아놓은 사이트와 전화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과 주소를 일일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핵심은 내가 직접 다 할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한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에게 이렇게 부탁해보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복지가 뭐가 있는지 한 번만 같이 찾아봐 줄래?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사회적 지지를 받는 행동 자체만으로도 우울감과 불안이 줄어들고 건강관리 행동이 늘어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동네 행정복지센터에서 전체 지도를 그려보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창구에서 의료와 연금 쪽을 정리하고 온라인과 전화 창구는 가족의 도움을 빌려 확인하는 것. 이 세 가지 루트만 꾸준히 활용하셔도 여러분이 그동안 모르고 지나쳤던 혜택들을 하나둘씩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사 부. 오늘 당장 해야 할 한 가지와 마무리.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알려드리면 오히려 아무것도 실천하지 못하게 됩니다. 건강연구에서도 작은 행동 하나부터 시작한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얻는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복지 점검날을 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달력을 떠올려 보세요. 병원 진료일, 약 타는 날, 연금 들어오는 날은 기억하시지요? 여기에 하나를 더해 보셨으면 합니다. 내 복지 점검날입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 안에 하루를 골라 그날은 꼭 행정복지센터를 한번 들러보는 날, 또는 자녀에게 전화해서 이번 주에 나랑 같이 내 복지 혜택 좀 찾아보자라고 말하는 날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날 해야 할 말은 매우 간단합니다. 내 나이, 내 소득, 내 건강 상태를 말씀드릴 테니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복지 혜택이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찾아봐 주세요. 이 한 문장을 실제로 입 밖에 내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생각보다 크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복지 혜택이 늘어나면 월세, 관리비, 병원비, 약값 같은 삶의 기본 비용에 대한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줄어든 부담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그 여유로 조금 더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실 수 있고, 조금 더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 있고, 조금 더 마음 편히 병원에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남은 생을 얼마나 존엄하게, 얼마나 편안하게, 얼마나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신 세월을 생각해보면 나라에 충분히 맡겨두셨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되찾아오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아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세대가 복지에서 소외된 이유는 몰라서, 애매해서, 그리고 체면 때문에였습니다. 둘째, 복지 자격은 어렵지 않습니다. 소득, 나이, 건강. 이 세 줄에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만 보면 됩니다. 셋째, 실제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동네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창구, 온라인과 전화도움 창구. 이 세 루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 내 복지 점검날을 달력에 적고 그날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부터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부터 하나씩 챙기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그냥 끄지 마시고 댓글에 이렇게 한 줄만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부터 하나씩 챙기겠습니다. 이 한 줄이 여러분의 삶을 되돌리는 첫 번째 서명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눌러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연구에 근거한 건강과 복지 이야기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지 혜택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이제는 포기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끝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